팔월 십일일 주님의 날에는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용서하심을 본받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은 그 누군가에게 용서를 받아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용서해 줘본 적이 있습니까? 자, 사실 용서라는 그 것은 매일의 일상에서 접하게 될 때, 다시 말하면 용서를 의식하고 사는 경우가 얼마나 있게 되는 것입니까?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생각해 보면 이따금씩 용서를 경험하면서 용서의 개념을 체험하고 또 배우게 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든다면 그 아이들끼리 어울리다가 아, 내가 먼저 할래, 나도 할래, 내가 잘못했어, 너 때문이야 라고 한다면 이는 벌써 시기와 질투의 싸움터가 되고 맙니다. 이럴 때 부모님이나 그 선생님의 그 중재로 그 소란의 원인을 파악하고 서로 용서를 구하게 하고 또 상대방에게 용서를 해줄 것을 이해시키게 될 때 비로소 아이들 가운데서 용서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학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학습 효과는 사춘기를 거쳐서 성인이 되어가면서 용서라는 것이 성숙된 그 미덕의 모습이라기보다는 그저 나약하고 바보와 같은 실패자의 모습으로 비춰지게 되면서 이제 더 이상 용서를 받을 이유도 없고 용서를 해줄 이유도 없으며 단지 법이라는 공권력만 앞세워 해결하게 되는 용서 없는 사회에 내몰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 예수님의 용서는 우리의 이런 차원과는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의 용서는 용서하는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진실로 서로를 용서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자 오늘 본문에서 시몬이 예수님을 접대하면서 몇 가지 빼먹은 일이 있습니다. 자, 옛날 길은 거의 모두가 포장이 안 된 흙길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러한 길을 걷게 되면 언제나 발은 흙먼지로 덮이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중동 그 지역에서는 흙먼지가 심하기 때문에 누구의 집에서나 어떤 방문객이 들어오면 발을 씻을 물을 주던지 아니면 발을 직접 씻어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자, 성경에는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이 주님과 천사들을 위해서 최초로 발을 씻도록 물을 떠준 인물로 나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사 절에 내가 간구하오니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같은, 이 같은 풍습은 조카 롯으로 이어져서 이후 신약에서도 방문객의 그 발을 씻기는 풍습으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는 남의 발을 씻기는 것은 선한 모습이 나타나는 중요한 인사법이 된다는 것을 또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디모데전서 오 장 그 십 절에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의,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와 함께 손님과 볼을 맞대어 입맞춤으로 환영 인사를 나눕니다. 또 더하여서 기름을 가지고 손님의 머리에 부으며 방문객에 대한 환대 인사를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시몬은 예수님의 방문에 아무런 인사도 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공동체의 종교 지도자로서 풍습과 관습을 잘 알고 있을 시몬이 방문객에게 예의를 지키는 것은 자연스러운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몬은 풍습에 따라 예수님께 환영 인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방문객, 즉 상대방에게 아주 무례한 행동이며 더 나아가서는 경멸의 표시로까지 비춰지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것은 곧 그가 예수님을 무시하고 있었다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유대법과 관례를 매우 잘 알았을 그 바리새인 시몬은 그야말로 고집세고 완악한 사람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을 그 집을 방문하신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에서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나 자신이 예수님이 계신 그 모임에 참석했다고 한다면 그것 가운데 방문객 모두가 대접받는 일반적인 그 환영 인사를 나만 못 받았다고 한다면 과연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자, 우리가 보통 잔치집에 간다면 요즘은 그 뷔페와 같은 대형 모임 장소에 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곳에 초청한 사람들은 아, 초대받은 사람들 한 분 한 분을 맞이하면서 축하를 하고 안부도 물으면서 인사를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손님들을 초대해 놓고 초청한 사람이 손님들이 오던 말던 관심이 없고 또 신경도 안 쓴다면 얼마나 난처하겠습니까? 그리고 더하여서 초청자가 다른 초대받은 손님과는 인사를 다 나눴는데 오직 나 자신과는 인사를 안 한다고 한다면 이 얼마나 황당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대접을 받고 받게 된다면 누구나 자존심이 심하게 상하고 곧바로 그것을 벗어나고 싶을 심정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 방문하면서 이와 같은 푸대접을 받으셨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 상황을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그 상황을 어떻게 느끼셨겠습니까? 본문 사십사 절 사십육 절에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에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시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나눈 것처럼 집에 손님이 방문하게 되면 환영하는 의미에서 특별한 인사를 전합니다. 그것은 흙먼지 길을 걸어온 방문객의 발을 씻을 수 있게 물을 준비해 주는 것이며, 그리고 볼을 맞대어 입을 맞추는 것으로 환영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기름을 가지고 손님의 머리에 붓는 것으로 방문객에 대한 환대의 인사를 전하는 것입니다. 자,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과 삼 절에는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 이르시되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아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방문객을 위한 최대한 환대는 기름을 붓는 것으로서 예를 갖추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시몬의 집을 방문하면서 시몬에게 환대받지 못한 것들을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한 여인의 극진한 환대를 받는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 앞에 엎드려 발에 입을 맞추고 눈물을 흘려 머리카락으로 발을 씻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헌신과 보통 기름보다는 귀한 그 향유를 발에 붓는 물질의 헌신으로 자신의 삶 전체와 믿음의 감격 가운데 진정 복받치는 기쁨과 평안이 가득한 현장을 체험하게 되는 곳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예수님은 모든 넉넉함에 있던 그 시몬에게 받지 못한 환대를 어쩌면 보잘것 없었던 평범한 이 여인의 전부를 통해서 받으심으로 겸손한 그녀의 심정을 헤아리시고 그녀의 마음에 자리한 하나님 사랑을 확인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이 같은 상황에 예수님은 시몬의 무례한 환대를 대해서 그 자리에서 말씀하지 않으시고 여인의 사건 이후에 나중에 가서야 시몬에게 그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 시몬의 무례함 때문에 겪게 되신 언짢으심이 있으셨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시몬의 그 행동보다 시몬의 마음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며 그를 살펴주셨던 것입니다. 그것은 시몬이 시몬의 그 굳어진 마음을 예수님께서 만지시기에 알맞은 때를 아셨기 때문에 시몬의 실수에 대해서 예수님 받으실 불쾌함보다는 시몬 자신이 스스로 깨닫게 하기 위한 기다림의 은혜를 베푸셨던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미뤄본다면 예수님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시몬의 무례한 행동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 시몬의 일생 가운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완악한 굳어진 마음을 스스로가 깨닫도록 돕고 계신 것입니다. 이 짧은 순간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깊은 은혜를 동일하게 베풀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여기서 나 자신이 시몬의 입장이었다고 한다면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말씀을 들었을 때 과연 어떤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까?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시몬은 믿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하거늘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이 바리새인은 곧 시몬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삼십구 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몬은 단지 예수님께서 자신을 질책한다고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실 시몬의 어, 그 예의 없는 행동을 보았을 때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 자신을 향한 것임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면서 단지 질책에 대해서만 이해하기 어려운 마음을 가졌을 것이라는 점을 엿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 시몬이 예수님의 의중을 깨달았을 때는 아마도 여러 감정의 반응들이 나타났을 것입니다.
자, 그는 여자와 손님들 앞에서 자신을 창피해 준 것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 감정이 안 좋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한 수치심마저도 들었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또 어떻게 저 근본도 알 수 없는 그 여자의 죄가 사해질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여자를 용서해 주신 것이 마치 하나님이 된 것처럼 행동하는 것으로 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분노가 깔려있는 놀라움마저도 생겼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만약에 여기에서 시몬이 나 자신이었다면 어떠할 것 같습니까? 아마도 우리 역시 예수님을 진정 그리스도로서 받아들일 수는 있었겠습니까? 많은 기적과 표적이 따르는 것을 듣고 보면서 정작 의심이 남아있지는 않았겠습니까? 자, 이러한 상황이라면 예수님을 초대하는 이유에는 어떠한 목적이 있게 될 것이고 아직도 불확실한 누군가에게 예의를 온전히 갖춘다는 것을 매우 경계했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 나의 불친절함이 한 여인의 정성 어린 섬김으로 비교가 되고 마음의 불신이 드러나게 된다면 예수님의 질책은 당연한 결과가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시몬도 수치심과 불만스러움이 생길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질책받은 것으로 끝을 맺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는지, 왜 여인의 섬김을 보게 하셨는지, 그래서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를 깨달음으로써 한 걸음 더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여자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비유를 들어본다면 그 여인은 어떤 심정이 들었겠습니까? 우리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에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여인은 죄를 지은 여자라고 하십니다. 이 여인이 어떤 종류의 버-, 죄를 범하고 그래서 죄인이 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이 여인은 한때 나쁜 길에 빠졌을 것이고 그래서 그녀의 잘못이 동네에 알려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여인은 죄인으로 취급받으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하시고 또 죄를 용서하신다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서 이 여인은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인은 자신의 귀중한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뵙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인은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십니다. 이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자 지난 과거의 죄에 대한 슬픔을 느끼고 이제 예수님의 사랑으로서 마음의 감격이 넘쳐서 눈물로 발을 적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은 예수님께 대해 최대한의 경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헌신적인 복종과 존경을 표하는 행동으로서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붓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 그 여인은 예수님으로부터 긍휼과 용서의 말씀을 듣고 새로운 삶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그녀는 한없는 안도감과 감사함 그리고 해방감으로 진정 예수님 안에서 참 자유를 체험하고 깊은 평안함을 맞이하게 되었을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사십칠 절 후반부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자, 과연 어떤 의미를 뜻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사함, 용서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 구약에서는 제사장에 의해 속건제, 속죄제 같이 속량의 제물을 드리는 의식의 행함으로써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를 제거한다고 인식하였습니다. 이것은 죄 가운데 빠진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으므로 죄 사함을 받아서 하나님과 화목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베푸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행함의 중심에는 진정한 회개가 동반되어지는 겸손함의 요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구약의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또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약에서는 사함이라는 것은 헬라어 명사로 사면과 석방의 뜻으로 형벌의 사면에 덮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 사함과 사하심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의 무조건의 용서로서의 사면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적과 이적으로 병자를 고쳐주시면서 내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불행이 죄와 관련되어 있다는 것이고 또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활동의 동기가 바로 이 죄의 사함, 죄의 사하심에 그 근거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인간이 죄의 노예로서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속죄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 당신께서 대신 값을 치르시고 사면하시면서 자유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하여서 이렇게 해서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난 자들은 아무 조건 없이 받은 사랑을 이제는 이웃과 함께 그 은혜를 나누어야 하는 사명을 부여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십칠 절의 말씀을 그 전체를 현대인 성경으로 잠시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였지만 이 여자의 많은 죄가 용서받았다. 그것은 이 여자가 나를 많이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이 죄가 많은 여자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사랑이 많음으로 그 많은 죄가 사해졌습니다. 그녀의 이 사랑함이 많음이라는 것은 그녀가 많이 사랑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사랑이 많음은 죄사함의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죄사함의 결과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에 예수님께서는 예화를 들고 계십니다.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었는데 두 사람 다 빚을 갚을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열 배를 빚지고 있었습니다. 빚을 준 사람은 아주 너그럽게 그 두 사람의 빚을 탕감해 주었으며 그들을 대상으로 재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 두 사람은 자기들의 받은 큰 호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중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습니까? 그러자 바리새인 시몬은 분명히 대답합니다. 많이 탕감받은 자니이다. 빚을 준 자가 자비롭다는 것을 깨달은 빚진 자는 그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땅히 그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빚진 자는 자기들 때문에 손해를 입은 빚준 자에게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원한을 품고 그들을 안 좋게 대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 비유는 하나님을 빚준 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빚준 자로서 빚진 자들의 빚을 탕감해주는 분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죄인들을 아낌없이 용서하시고자 하는 것을 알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의 죄는 더 이상 우리의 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사함받는 자들은 죄를 사해 주신 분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많이 용서받은 죄일수록 더욱 그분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사십칠 절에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에 이어서 앞의 말씀을 더욱 강조하시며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나 자신이 용서를 필요하다는 것을 모르게 된다면 결코 용서를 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용서를 베푸는 자를 사랑하지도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여인처럼 죄 사함의 용서를 받은 사람은 전해진 감격의 은혜로서 사랑이 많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 하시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나 자신이 아직까지도 완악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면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깨닫고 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혹시나 상처를 주고 모욕을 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인도하심과 뜻에 따라서 지금 용서할 수 있도록 지혜와 은혜를 달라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용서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용서 없이는 진정한 성도라 할 수 없고 또 진정한 성도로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작되는 이 한 주, 용서가 더 이상 특별한 행위가 아니라 일상의 삶의 한 부분이 되어지길, 그래서 우리 함께 실천해 나가는 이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